할렐루야. 우리 앞에 뒤에 함께 인사하겠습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인사하겠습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제가 학생의 시절에 있었던 이야기입니다. 제가 섬기던 교회는 성결교회였고요. 92년도에 개척되어진 그런 교회였어요. 상가 3층에 월세를 살고 있던 교회였는데 그래도 학생의 수가 약 20명 정도 되고 매주 새로운 학생들이 전도될 만큼 그 지역에서는 학생회가 굉장히 왕성하게 그렇게 활동하던 그런 교회였습니다. 매주 토요일마다 학생회 모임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학생회 예배 그리고 성경 공부 시간이 있었는데 그날 새로 처음 교회에 온 한 여학생이 있었어요. <clears throat> 그 여학생이 있었는데 그 여학생이 예배 시간과 성경 공부 시간 내내 떠드는 거예요. 계속 장난치고 떠들고 성경 공부에 아주 크게 방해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성경 공부 그 시간 동안 눈짓으로 그러면 안 돼, <laughs> 조용히 해야지, 떠들면 안 돼 라는 눈짓을 막 보냈어요. 몇 번이고 사인을 보냈는데 제 이 눈짓이 별로 효과가 없이 예배가 그냥 끝나버렸어요. 그렇게 웅성웅성 분주하게 예배가 끝나버렸습니다. 근데 예배가 끝나고 문제가 생겼어요. 무슨 문제가 생겼냐면 그 교회에 처음 나온 그 여학생 예배가 끝나자마자 3층 계단을 팍팍팍팍 내려가더니 막 울면서 가는 거예요. 그래서 막 학생들이 왜 그러냐고 그랬더니 내가 교회 처음 나왔는데 아무것도 모르는데 예배가 뭔지도 모르는데 눈총이나 주고 <laughs> 떠든다고 나 교회 안 나올 거라고 기분 나빠서 그리고 가버린 거예요. 그리고 <laughs> 교회를 안 나왔어요. 뭐 상황이 어찌됐든 원인 제공이 저한테 있는 거잖아요. 아, 저는 그때 크게 충격을 받았습니다. 야, 나 때문에 한 영혼이 실족했다. 학생 때 그 마음을 가지니까 얼마나 마음이 웃을 상황이 아니에요, 여러분. <laughs> 저는 그때 굉장히 힘들고 어려웠거든요. 그래서 저는 나름 잘한다고 아, 예배 때 그러시면 안 돼요 라고 그렇게 한 건데 그것이 옳다고 생각한 행동이었거든요. 근데 그 학생에게 저희 눈빛이 정죄의 눈빛이 된 거죠. 그래서 교회를 이제 떠나가게 되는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목회를 하고 있는 제 상황에서 가끔 그때 상황이 떠올라요. 그래서 상처를 잘 딛고 일어나서 신앙생활을 잘 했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바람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때부터 제가 눈을 세게 뜨지 않습니다. <laughs> 예, 그래서 제 눈이 온화해진 거예요. 온화한 것 같죠? 네, 그렇게 변했어요. 네, 그때부터 크게 놀라가지고 잘한다고 그런 겁니다. 제 생각에 그것이 옳다고 생각해서 그렇게 행동을 했습니다. 그때는 그랬어요. 그것이 옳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틀렸다라고 생각하는 것이 시간이 지나서야 알게 됐고요. 일이 벌어지고 난 뒤에 깨닫게 되더라고요. 저는 이 경험을 통해서 오늘 본문 말씀을 보는데 요나의 마음이 조금 더 이해가 되더라고요. 더욱이 요나가 하나님의 명령을 받고 여호와의 낯을 피해 욥바로 내려가고 다시스로 가는 배를 타고 하나님의 명령이 싫어서 등을 돌린 그 요나의 모습이 이해가 되더라고요. 너무도 당연한 행동처럼 여겨지더라고요. 어떻게 우리 민족의 원수의 나라인 수도 니느웨에 가서 하나님께서 이 성을 심판할 겁니다. 당신들의 죄악이 하나님 앞에 상달됐습니다. 이게 뭡니까? 회개하라는 말이잖아요. 심판이 곧 오니까 너희들은 지금 행동에서 돌이키라는 메시지잖아요. 요나가 그 나라, 우리를 그렇게 괴롭혔던 그 나라 백성들에게 그 메시지를, 외침을 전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이것처럼 요나에게 불편한 일은 없는 겁니다. 싫은 거예요. 하기 싫어요. 그래서 그 일을 거부하는 겁니다. 당시 아수르, 이 아시리아라는 나라는요, 영토 팽창 정책으로 주변 국가들을 굉장히 많이 괴롭히고 힘들게 했던 대표적인 나라입니다. 북이스라엘을 경우를 들면요, 나라가 완전히 망했고요. 그 아수르 나라가 기존 백성들 놔두고 다른 민족들을 그 이스라엘, 북이스라엘 땅에다가 이주시켜서 혼혈 정책을 또 썼고요. 그리고 신앙을 뒤섞여 버리게 하는 정말 회복할 수 없는 지경까지 북이스라엘을 만들어 버렸거든요. 그러니까 요나의 판단에 <coughs> 이 아수르라는 나라는 정말 하나님의 판단대로 악이 넘쳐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넘쳐나는 악 그대로 내버려 두면 되는 거예요.
망하게 내버려두면 돼요. 그것이 합당해요. 그것이 정의로운 거예요. 요나 입장에서 보면요. 그래서 요나가 선택한 것이 스스로 옳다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내가 다시스로 내려가는 것 하나님도 이해해 주실 거야. 내가 이렇게 생각하는 것 하나님도 충분히 공감해 주실 거야. 이렇게 생각했던 거죠. 그렇게 배에 오른 요나가 큰 풍랑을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인간의 힘으로 감당할 수 없는 지경에 놓이게 되고 많은 사람 중에 제비를 뽑아 자기가 뽑히게 되어지잖아요. 자신을 바다에 내어 던져라. 그러면 잠잠해질 거야. 많은 사람들이 요나를 바다에 집어 던지죠. 그리고 16절 말씀과 같이 바다가 잠잠해지는 그 상황을 보고 많은 사람들이 두려워했다. 그 상황이 두려워했다. 요나 역시 그렇게 됨을 두려워하는 상황으로 이야기가 끝나게 돼요. 여러분, 니느웨로 가지 않고 다시스로 가려 했던 것이 왜 문제일까요? 여러분, 우리 인간적인 편에서 생각할 때 니느웨로 가는 것보다 다시스로 가는 것이 옳은 결정이에요. 하나님은 왜 풍랑까지 동원하시고 큰 물고기까지 동원하셔서 요나의 계획을 막으시는 걸까요? 요나는 이 상황에 대해 스스로 자신의 선택의 질문을 하고 답을 찾아야 되는 상황에 직면하게 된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때로 나는 옳다고 생각하고요, 그것이 정의라고 생각했을 때 하나님께서 적극적으로 그 길을 막으시고 열어주지 않으실 때를 신앙생활을 하면서 간혹 만나게 될 때가 있어요. 여러분, 내가 선택한 것이 그냥 막무가내 고집이 아닙니다. 이렇게 할 수밖에 없는 충분한 이유도 존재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막으시는 분명한 이유를 우리가 발견하게 될 때, 도대체 길이 열리지 않을 때, 여러분 잠시요, 잠시 우리의 생각을 좀 내려놓고 나의 결정을 생각할 시간을 가져야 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17절의 말씀이 바로 그 시간을 하나님께서 요나에게 허락하신 장면이에요. 하나님께서 물고기 뱃속에 그에게 3일의 시간을 하나님께서 허락하시죠. 그가 다시스로 가게 되어졌던 선택, 그가 니느웨를 생각하는, 원수의 나라를 생각하는 그의 생각을 다시금 생각할 수 있는 그 3일의 시간. 여러분, 그 3일의 시간은 어떤 시간입니까? 물고기 뱃속에 들어간 시간이에요. 이 시간은 고통스러운 시간인 거예요. 요나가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스올에 들어간 것 같다. 여러분, 스올이 어디죠? 지옥이라는 표현이에요. 음부라는 표현입니다. 내가 지옥에 들어간 것처럼 너무도 힘든 시간, 3일의 시간이에요. 이거는 육체적으로도 힘들고 마음으로도 힘든, 결코 이 시간을 보낼 때 평안하지 않아요. 여러분, 내 뜻과 하나님의 뜻이 충돌해서 하나님의 뜻이 분명해질 때 내 뜻을 꺾는 작업을 할 때는요, 결코 평안하지 않습니다. 매우 치열하고요, 고통스러운 시간들을 겪게 되어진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2008년도쯤 제가 기억합니다. 제가 신학대학원 5학기 때였어요. 교회 개척을 해야 되겠다 준비를 시작을 했습니다. 아내와 단 둘이었습니다. 그때가 20대 후반이었어요. <clears throat> 29, 30, 이때쯤이었어요. 젊은 패기, 믿음도 있었고 뜨거운 가슴도 있었어요. 그래서 아무것도 두려운 것이 없었어요. 기대감만 있었습니다. 막 그렇게 개척을 준비하는데 어떤 목사님을 건너 건너 목사님을 통해 은퇴하는 교회를 소개를 받은 거예요. 천안에 있는 시골 교회였는데 은퇴하시니까 이제 사택을 비워야 되잖아요. 교회가 뭐 좀 어려운 교회였기 때문에 사택 보증금 한 5천만 원 정도가 필요하다. 그것만 좀 준비해 달라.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제 아내가 그때 직장을 제약회사를 다니고 있었을 때여서 회사에서 퇴직금으로 그때 5천만 원을 줬습니다. 그것을 딱 받고 나니까 야, 그래, 이거 가지고 개척하려고 그랬는데 이거 가지고 그 교회로 가면 되겠다. 그렇게 생각했어요. 개척보다 더 좋은 목회지가 생긴 거잖아요. 그러니까 얼마 뒤에 그 교회로 갔습니다. 담임 목사님도 뵈었고 그 교회 장로님도 뵈었어요. 그래서 식사도 같이 했어요. 이야기도 잘 나누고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이제 대학원 논문 학기 때니까 논문 잘 쓰고 졸업하고 이제 목회지 나가면 되겠다. 아, 상황이 너무 잘 됐어요. 그렇게 잘 준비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한 달이 지나도 답이 안 오는 거예요. 확답이 안 오는 겁니다. 다 보고 왔어요. 모든 게 다 잘 됐어요. 뭐 어긋날 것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소개시켜준 그 목사님은 거의 다 됐다고 조금만 기다리라고 이야기하는데 차일피일 미뤄지는 겁니다. 이 결과가 오지 않아요. 당장 손에 잡힐 것 같았는데 결과가 오지 않습니다. 그 시간이, 기다리는 시간이요, 야, 이게 얼마나 힘든지. 제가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잖아요. 저는 그냥 기다리는 거니까. 이게 피가 마르는 것 같고요. 힘든 시간인 거예요. <clears throat> 여러분, 그렇게 시간이 지나가는데 얼마큼 지났는지 아십니까? 당장 다음 주 결정될 것 같았는데 6개월 시간이 그냥 흘러버렸어요. 6개월 동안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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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만 기다려. 시간이 그냥 지나버리는 거예요. 아무것도 알 수 없는 이 시간. 이때 딱 쓰는 표현이 야, 희망 고문. 딱 그거다. 저때 저의 상황이 그렇더라고. 희망 고문이다 라는 표현이 정확히 맞더라고. 6개월이 딱 시간이 지났을 때 2008년 한 10월, 9월, 10월쯤 되었던 것 같아요.
제가 아내에게 그랬습니다. 우리 처음 결정한 대로 개척하자. 그냥 개척하자. 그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 같아. 하나님이 우리가 거기 가는 거 기뻐하시지 않는 것 같아. 막으시는 게 정확히 느껴지는 거예요. 못 가게 하시는 게 느껴지는 거예요. 그래서 안 되겠다 결정을 했습니다. 아내도 흔쾌히 개척하기로 결정을 한 거예요. 여러분, 그렇게 마음을 결정하고 나니까요, 전화가 오는 거예요. 딱 결정했더니 전화가 오는 거예요. 다 됐다고. 이제 된다고. 제가 어떻게 했을까요? 어떻게 했을까요? 안 간다 그랬어요. 저 안 가겠습니다. 저 개척하겠습니다. 아, 왜 그러냐고. 좋은 자리 놔두고 왜 안 가냐고. 안 가겠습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은 것 같습니다. 안 하겠습니다. 거절했어요. 그리고 알겠다고 전화를 끊었어요. 그리고 이제 개척 준비를 하는데 일사천리인 거예요. 막 교회도 막 금방 얻어지고, 제일 힘든 게 이제 그 지방 감리사님한테 도장을 받고 거기 지역에 감리교회가 없는지 거리도 살펴야 되고 막 서류 도장 찍는 게 많거든요. 근데 감리사님이 도장을 저한테 그냥 주는 거예요. 알아서 다 찍어. 모든 게 일사천리로 탁탁탁탁 진행되고 개척하고 옆에 집 얻고 순식간에 한 달 만에 모든 개척이 다 끝나버렸어요. 전 그걸 보면서, 야, 내가 결정이 옳다라고 생각했을 때 모든 환경이 가능하다고 생각했는데 하나님께서 막으시는 것이 있을 때 제게 깨달음이 있는 거예요. 그 고뇌하는 6개월의 시간이 너무나도 힘들었지만 그 시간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알아가는 더없이 귀한 시간들이었습니다. <clears throat> 저는 지금도 그때를 기억하면서 목회의 중요한 결정을 할 때 하나님께서 이 일에 기뻐하시는가, 하나님께서 이 일을 기뻐하시는가를 늘 생각하게 되어집니다. 여러분, 17절 말씀이 그래요. 여호와께서 이미 큰 물고기를 예비하사 요나를 삼키게 하셨으므로. 예비하셨다. 이미 예비하셨다는 말씀이 있습니다. 요나가 다시스로 향할 때, 여호와의 낯을 피할 때, 요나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으려고 등을 돌렸을 때 하나님께서는 요나가 회개할 수 있는 기회, 돌이킬 수 있는 기회, 자신의 생각을 다시금 정리할 수 있는 시간들을 준비해 놓고 계셨어요. 여러분, 그 시간이 요나에게는 물고기 뱃속에 들어간 것처럼 괴롭고 힘든 시간일지 모르지만 여러분, 그 과정을 반드시 통과해야 할 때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되어지는 귀한 은혜를 덧입게 되어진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2절 말씀을 보면 내가 스올의 뱃속에서 부르짖었대요. 스올의 뱃속에서, 물고기 뱃속이 꼭 지옥과 같았다라는 거죠. 여러분, 편할 리 있겠습니까? 5절 6절 말씀 보십시오. 물이 나를 영혼까지 둘렀고 깊음이 나를 에워싸고 바다풀이 나를 뒤엉키게 머리를 감싸버렸고요. 내가 산의 뿌리까지 내려갔대요. 바다 깊은 산의 뿌리라고 표현하죠. 물속 깊이까지 내려가고 땅이 빗장을 걸어서 나로 하여금 땅으로 올라오지 못하게 물속 깊이 잠기게 해버렸다는 거예요. 요나의 표현이죠. 여러분, 위의 말씀들을 보면 물고기 뱃속의 상황이 얼마나 고통스럽고 힘든지, 여러분 우리 보고 잠깐만 들어가라 그래도 그게 가능한 일이겠습니까? 단 10분? 1시간? 여러분 3일 동안 그곳에 머물러 있었던 요나예요. 여러분 그때 비로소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요나가 입을 열어 기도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때야 비로소 하나님께 등을 돌렸던 요나가 하나님을 향하는 겁니다. 그리고 어떻게 기도합니까? 그 기도는 원망도 아니었습니다. 불평도 아니었어요. 하나님께서 왜 나의 입장을 알아주시지 않습니까? 라고 따져 묻는 기도도 아니었습니다. 요나가 하나님 앞에 드리는 기도는요, 그냥 단지 기도였어요. 어떤 기도입니까? 2절 하반절에 보세요. 주께서 내 음성을 들으셨다. 지금 내가 물고기 뱃속에 들어가 있는 이 지옥 같은 상황 그 자체, 고통스러운 상황을 놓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 시작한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 요나의 기도를 들으셨어요. 여러분, 아무 대꾸도 없이 등을 돌렸던 요나의 기도를 하나님께서 들으셨다는 의미는요, 하나님께서 요나의 기도를 기다리고 계셨다는 겁니다. 기다리고 계셨어요. 여러분, 미리 예비하셨다. 주님께서 미리 물고기를 예비하셨다. 풍랑을 일으키셨다. 여러분, 이 모든 것이, 이 환경을 조성하는 모든 것, 하나님께서 그로 하여금, 요나로 하여금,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다시 찾을 수 있는 환경을 마련해 놓으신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듣기를 기다리고 계셨다는 사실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만약 여러분의 환경이 꼭 요나의 물고기 뱃속에 들어간 것 같은 여러분의 상황이 이처럼 고통스러운 상황에 직면해 계시다면, 만약 지금 여러분의 상황이 스올처럼 지옥처럼 힘든 상황을 겪고 있다고 한다면 여러분은 기억하십시오. 지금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듣기를 원하신다는 사실이에요. 우리의 기도를 기다리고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이때 드려지는 기도는요, 잘 짜여진 기도가 아니에요. 스스로 괜찮다 포장하는 기도도 아닙니다. 오늘 요나가 기도한 것처럼 그저 자신의 상황이 힘들고 어렵다고 아뢰이고요, 그렇게 하나님 앞에 토로하는 기도로부터 시작되어지는 겁니다.
그때 요나의 말처럼 내가 고난 중에 하나님 앞에 아뢰었더니 주께서 나의 기도를 들으셨다라는 분명한 확답을 받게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왜 하나님은 요나에게 이런 상황을 만드셨을까요? 너무도 당연히 그가 결정한 일을 돌이키기 위함이죠. 다시스로 가는 발걸음을 돌이켜서 다시 니느웨로 가라 라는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그래서 풍랑도 예비하셨고 물고기도 예비하셨겠죠. 여러분, 하지만 이보다 더 중요한 목적이 있어요. 여러분, 이 예비하심은 분명한 목적으로 가는 하나의 길목에 불과합니다. 하나님은 단지 돌이키는 것을 넘어서 중요한 이유를 요나에게 가르쳐 주시기 위해서 오늘 이 모든 일을 계획하셨습니다. 여러분, 그 이유는 9절 말씀, 요나의 기도 끝에 나오게 되어집니다. 우리 9절 말씀 끝에 함께 말씀을 보겠습니다. 나는 감사하는 목소리로 주께 제사를 드리며 나의 서원을 주께 갚겠나이다. 구원은 여호와께 속하였나이다 하니라. 아멘. 여러분, 요나는 지금 자신이 다시 돌이켜 하나님의 서원을 갚겠대요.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겠다는 결단이죠. 여러분, 참 귀한 결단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더해 더 중요한 것이 있어요. 여러분, 그것은 요나가 마지막 끝에 한 구절의 말씀이에요. 구원은 누구에게 속해 있다고요? 여호와께 속해 있다라는 말씀이에요. 여러분, 요나의 입에서 이 말이 나오는 것은 너무도 당연하죠. 여러분, 왜 당연합니까? 요나는 당시에 선지자의 역할을 감당하던 사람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무조건 전해야 되는 사람인 거예요. 그런데 그가, 선지자가 하나님의 말씀 저버리고 불순종한 거예요. 그래서 도망친 겁니다. 여러분, 구약 시대의 불순종과 불경건, 선지자가 자신의 역할을 제대로 감당하지 못하면 죽음의 형벌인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요나에게 풍랑 속에서도 그 배로 함께 수장치 않으셨어요. 그 배를 침몰치 않으시고 그를 죽이시지 않으셨어요. 바다에 던져진 요나, 물고기를 동원해서 그로 하여금 회개할 수 있는 기회를 허락하여 주셨어요. 여러분, 너무도 당연히 요나의 입속에서는요, 어떤 말이 나와야 됩니까? 구원은 여호와께 속했다라는 말이 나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 너무나 당연하죠. 그런데 하나님은 요나에게 분명히 알게 하시는 하나의 또 다른 메시지가 있어요. 여호와의 구원, 구원은 여호와께 속하였다라는 말은요, 구원은 여호와께 속한 절대적인 권한이라는 의미예요.
구원은 여호와께 속한 절대적인 권한이에요. 여러분, 이 말이 무슨 말일까요? 요나를 구원하신 하나님께서 풍랑 속에서도 구원하시고 물고기 뱃속에서도 구원하신 하나님께서 저 죄악이 넘치는 니느웨 백성들을 구원할 자격이 없으십니까? 그들에게 회개를 선포하라고 말하신 하나님의 말씀이 잘못된 거냐는 거예요. 구원이 여호와께 속하였고 모든 구원이 하나님의 권한이라고 한다면, 절대적 명령이라고 한다면 그 명령할 권한이 하나님께 없냐는 거예요. 요나가 그것을 싫어 자신의 등을 돌려 자신의 뜻대로 달려갈 만큼 하나님에게 그런 권한이 없냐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지금 그 사실을 요나에게 정확하게 가르쳐 주시고 계세요. 여러분, 정의로운 자만이, 요나처럼 옳은 자만이 하나님의 여호와의 구원을 받아야 된다라고 생각한다면, 여러분, 그래서 내가 다시스로 갈 수밖에 없었다라고 말한다면, 하나님의 명령이 그래서 부당하고 잘못되었다, 그들이 어떻게 구원받을 수 있습니까? 저 악한 자들이 그대로 망해야지, 저 악대로 망해야지 저들이 구원받을 수 있는 것이 당연합니까? 라고 하나님 앞에 외친다면, 여러분, 지금 요나의 고백은 잘못된 고백인 거예요. 구원이 여호와께 속하였다라는 말은 이 모든 것을 통틀어 하나님의 모든 결정에 우리는 순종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이 사실을 깨닫게 하시려고 하나님께서 지금 요나에게 물고기 뱃속의 시간을 허락하셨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이런 생각 우리가 가지고 있다고 한다면 <clears throat> 정말 구원은 여호와께 속한 것이다, 구원은 여호와의 절대적인 권한이시다 라고 우리가 이렇게 고백한다고 한다면, 여러분, 우리의 시각 속에 누군가를 차별하고요, 누군가를 부정적으로 여기고 누군가를 정죄하려는 시도들을 내려놔야 한다는 겁니다. 저 사람은 왜 저래? 저 사람은 불가능해. 저 사람은 잘못됐어. 하나님과는 동떨어진 사람이야 라고 내가 판단하고 결론 내릴 수 없다라는 사실 앞에 우리는 분명히 하나님 앞에 고백하며 회개하는 자리가 되어져야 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 사실을 분명히 깨트리는 깊은 회개가 있지 않고서는 물고기 뱃속에서 나올 수 없는 거예요. 돌이킬 수 없는 겁니다. 바로 그 시간이 요나로 하여금 깨닫고 깨트려지는 시간들이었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단지 요나처럼 스스로 정의롭다고 생각하는 이들만 구원하시기 위해 이 많은 일들을 계획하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구원은요, 오늘 또 편만이 차별 없이 모든 사람들을 향하고 있어요. 할렐루야. 아무리 정의롭고요, 아무리 잘났어도 죄인이고 아무리 악해도 죄인입니다. 여러분, 이 말은 하나님 시각에서 볼 때 모든 사람이 다 구원이 필요한 존재라는 거예요. 그것에는 그 어떤 차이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러기에 하나님의 복음을 전할 자인 우리, 먼저 된 우리는요, 구원의 기쁨, 감격에 사로잡혀 있어야 되는 것은 물론이고 모든 자를 구원하시려는 하나님의 마음에 결코 그 어떤 차별도 없음을 함께 품을 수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그 사람은 아무리 옳지 못하다 스스로 판단해도 구원은 절대적인 하나님의 권한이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는 단지 하나님의 결정에 순종하는 자들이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드려야 할 기도, 회개만이 아니죠. 하나님의 권한을 다시금 돌려드리고 그 권한 앞에 순종하는 진정한 깊은 회개의 기도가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나의 판단, 나의 옳음을 내려놓고 주께서 보이시는 차별치 않으시는 그 구원의 역사에 순종함으로 동참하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 주신 귀한 말씀을 기억합니다. 요나가 걸어갔던 그 길이 우리의 길이요, 그의 판단이 우리의 판단이었음을 고백합니다. 구원은 여호와께 속한 것임을 깨닫게 하여 주시고 주님 앞에, 주님의 그 말씀 앞에, 결정 앞에 온전히 순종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